혼자 키우시면은 힘드실 텐데 이렇게 신경 써주셔서 감사해요.
내가 아프고 병들으면
저 챙기시느라 많이 안 드시거든요. 그런 부분이 조금 걱정되는 것 같아요. 일단 아버지가 아픈 데도 있으시니까 간호사가 된다면 대처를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학원을 다니고 싶었는데 아버지 부담이 너무 크실 것 같아서 혼자 이렇게 하기로 생각을 한 것 같아요.
있으면 척 가서 해주고 그러면 저도 기분 좋고 그러는데 뭐 그런 게 제일 좀 아쉽죠. 그러는 게 이런 게.
조금 더 공부 열심히 하면서 조금 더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요?
그러니까 아직까지는 뭐 과외 하나보다 더 잘해. 마음속으로 저 과외도 안 하고 공부 잘한다는 그 마음이 뿌듯하고 그냥 참.
아버지가 건강하게 오래오래 저랑 같이 사셨으면 좋겠어요.